신안 암치 통홍어입니다. 홍어가 제철이고요. 홍어가 맛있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나가는 생선 중에 하나가 바로 홍어인데요. 500g도 판매하고 1kg 흑상홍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신안 암치 통홍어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전복입니다. 저희 집 전복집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완도 전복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돌문어입니다. 완도 돌문어의 모습이고요. 문어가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싱싱하고요. 그리고 160미 참조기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160미 참조기고요. 20cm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목포 생물 참조기 정품이고요. 참조기 정품이다 보니까 구이용으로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통치 가지고 왔습니다. 8마리씩 들어가는 팔미 통치고요. 통치가 사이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 이 팔미 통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사시미 병어입니다. 사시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간 사시미 병어고요. 병어가 지금 싱싱하고 좋습니다. 지금 사시미 병어 인기가 정말 좋고요. 횟감용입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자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바라가자미. 막 드시기 좋다 보니까 이 바라가자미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바라가자미는요, 튀겨 드시면 진짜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 저도 바라가자미 인기 정말 좋기 때문에 자주 튀겨 먹습니다. 그리고 낙지집입니다. 저희 집은 낙지집이다 보니까 낙지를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낙지가 부드럽고 맛있고요. 그리고 통영 멍게입니다. 멍게는 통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해삼 1kg, 2kg, 국내산 꼬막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새꼬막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매생이입니다. 매생이하고 통영 깡굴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통영 깡굴 얼음 채워서 보내드립니다. 러시아산 명태입니다. 가공 국내에 있고요. 내장이 제거되고 깔끔한 코다리입니다. 또아리 미역도 판매합니다. 또아리 미역도 인기가 좋고요. 10개, 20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건다시마도 두툼해서 인기가 정말 좋고요. 400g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갈치 속젓 판매합니다. 500g도 판매하고 있고 4kg는 어물 봉지.